경북도와 고령군은 12월 5일 경북도청 K창에서 국내 전력 수급 안정으로 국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한국중부발전과 함께 고령군 일원에 추진될 친환경 청정에너지 발전소 조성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체결식에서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이남철 고령군수, 김명국 고령군의회 의장, 한국중부발전 김호빈 사장, 도의원, 관계 공무원과 사업 관계자 등 15명이 참석해 청정에너지 발전소 등 발전설비 투자 및 행정지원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건립되는 발전소는 고령군 성산면 일대 부지에 일반 가정 25만 이상 가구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500메가와트 규모 LNG 복합발전소 1기가 들어서며 총 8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특히 예정 용지 바로 옆에 변전소가 자리 잡고 있어 별도 송전탑과 송전선로를 건설할 필요가 없어 환경 훼손이 적으며 낙동강이 인접해 용수 확보가 쉬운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춘 곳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고령군은 이번 발전소 유치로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발전소 건설 및 운영기간 중 약 887억 원의 지방재정 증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건설공사 관련 지역업체 참여기회 확대와 협력업체 포함 약 200명 운영 인력의 유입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및 인구 증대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LNG 발전소는 전기도 굉장히 필요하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열 에너지가 농사 짓는다든지 인근 공장이 있으면 굉장히 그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에너지가 매우 부족한 상태에 있는데 에너지 생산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그 열을 이용한 그래서 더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고령에서 이 발전소가 생기면 고령 발전이 굉장히 앞당겨질 걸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뭐 수소 만들고 열 에너지 이용하고 이런 발전소를 여러 군데 만들어야 되는데 고령에서 부지를 잘 마련해서 잘 했기 때문에 고령 발전은 물론 경상북도에도 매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예.
발전소가 업무 협약을 통해서 이제 발전소가 건립이 된다면 실제로 지역의 어떤 일자리 창출과 고용적인 효과는 굉장히 클 것으로 봅니다. 또 뭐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앞으로 이 많은 기술이 발달돼서 주민들의 사항도 충분하게 민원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아마 발전소 건립으로 인해서 나름대로의 어떤 경제적인 파괴 효과는 클 것으로 예상이 돼서 발전소 건립에 따른 행정 지원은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